안녕하세요, 올이쌤입니다. 오늘은 역사시대의 시작이라 할 수 있는 청동기 시대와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한반도의 최초 인류는 70만 년 전 등장하였고 그중 대부분은 문자가 없는 선사시대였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선사시대는 구석기와 신석기로 나누어지며 도구와 생활 방식에서 차이가 있다는 것을 다뤘습니다. 오늘은 문자가 있는 역사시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약 기원전 1000년 청동기 시대가 등장합니다. 너무 아득했던 숫자인 70만 년, 1만 년이 아니라 이제 기원전 1000년까지 다가왔습니다. 구석기와 신석기 시대의 도구와 생활 방식 기억나시나요? 뗀석기에서 간석기로 도구가 발달하면서 사람들의 생활 양식도 이동생활에서 정착생활로 바뀌고 농사가 드디어 역사에 등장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구석기와 신석기 시대는 돌을 도구로 사용하였는데 기원전 1000년 무렵 이제 청동기라는 금속이 등장합니다. 그럼 청동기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청동기는 구리와 주석을 합하여 700에서 1000도의 높은 열로 가열해 만든 금속입니다. 이 청동기로 만든 대표적 도구가 바로 시험 단골 문제 비파형 동검이에요. 끝은 뾰족한데 가운데는 볼록하게 생긴 악기 비파의 모양을 닮아서 비파형 동검이라고 부릅니다. 비파형 동검이 시험에 자주 나오는 이유는 비파형 동검이 발굴되는 지역이 우리 최초의 국가 고조선의 세력 범위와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중국식 동검과 모형이 달라서 고조선이 당시 중국과 다른 문화권을 이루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상해 봅시다. 단단한 청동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도구가 발달하니 농사에서 생산물도 더 많이 늘어나겠지요. 이 과정에서 더 많은 것을 가진 사람에게 힘, 즉 권력이 생기게 됩니다. 따라서 이 시기에는 힘이 센 자와 그렇지 않은 자가 구분되고 부족끼리 전쟁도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권력자의 무덤이나 제사단으로 추정되는 고인돌이 나타난 시기도 바로 청동기 시대입니다. 우리나라에도 강화도를 비롯해 전국 곳곳에서 고인돌이 발견되었지요. 고인돌은 그 무게가 10에서 100톤을 초과할 정도로 아주 무겁기 때문에 여러 사람이 힘을 모으지 않고는 만들기 불가능했을 것입니다. 따라서 수십 명에서 수백 명을 동원할 수 있는 권력층이 있었을 것이라고 유추할 수 있습니다.
고조선은 바로 청동기 시대에 나타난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데요. 선사시대와 달리 청동기 시대에는 권력이 생겼기 때문에 국가가 세워질 조건이 형성된 것입니다. 고조선 하면 떠오르는 분 있으시죠? 네, 바로 단군 할아버지입니다. 단군 할아버지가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한다는 홍익인간 정신으로 고조선을 세웠는데 이를 단군 신화라고 합니다. 참고로 신화는 세상의 시작이나 나라, 민족의 기원을 이야기하는 옛 이야기예요. 그리스 로마 신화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단군 신화를 요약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하늘나라의 임금 환인의 아들인 환웅은 태백산으로 내려와 세상을 널리 이롭게 하고자 하였다. 어느 날 곰과 호랑이가 환웅을 찾아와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했고, 환웅은 이들에게 100일 동안 동굴에서 햇빛을 보지 않고 쑥과 마늘을 먹으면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였다. 호랑이는 실패하였으나 곰은 이를 따라 웅녀라는 여자가 되었다. 환웅은 웅녀와 결혼하여 아들을 낳았는데 그가 바로 고조선을 세운 단군 왕검이다. 어떠신가요? 어떻게 보면 이성적으로 말이 안 되는 이야기 같지만 어떤 단서를 찾을 수도 있어요. 먼저 환인이 하늘나라의 임금이었다는 것은 그 당시 하늘을 숭배하는 어떤 부족이 있었다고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곰을 숭상하는 부족과 호랑이를 숭상하는 부족이 있었는데 그중 웅녀에 해당되는 곰을 숭상하는 부족과 함께 힘을 합쳐서 고조선이라는 나라를 세웠겠구나 라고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법이 몇 개나 될까요? 현재 시행되는 법조문만 수천 개에 달하는데요. 고조선에는 8조법, 즉 8개의 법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중 아래 세 가지 조항은 지금까지 전해지고 있어요. 1. 사람을 죽인 자는 사형에 처한다. 2. 남을 다치게 한 자는 곡식으로 갚는다. 3. 물건을 훔친 자는 노비로 삼는다. 죄를 면하려면 50만 전을 내야 한다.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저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생각이 제일 먼저 듭니다. 그리고 손해배상을 곡식이나 50만 전의 돈으로 했다는 것은 고조선 사회가 사유재산이 인정되는 곳이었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또 노비가 있었다는 점에서 신분이 나눠진 사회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첫 역사시대의 관문을 연 청동기 시대와 우리 최초의 국가 고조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